이용을 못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일꾼은 직업을 가질 수 있으나 한 개의 직업만 소유할 수 있습니다.
네.
참여자와 달리 별도의 퀘스트를 수행하고 5만 YD를 지불을 통해서 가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예.
땡.
자, 그리고 오늘의 미니게임입니다. 오늘의 미니게임은 바로 복권 뽑기.
오.
복권 뽑기란 3 곱하기 3 총 9칸의 칸이 있는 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준비된 새총과 돌을 이용하여 액자를 맞춰서 당첨 결과를 확인하는 게임입니다. 맞추고 난 다음 복권을 주우러 가면 당첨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당첨자는 총 2명이고 당첨자 2명이 나올 때까지 복권 뽑기는 끝나지 않는 오늘의 미니게임도 좀 이따 진행하는 거 기대해 주시고요. 자, 기대되시죠? 오늘의 상품은 어떤 것일까요?
뭐 또?
또 후추지.
자, 그리고 패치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번에 콩콩님께서 천사의 집을 16번 사용을 해서 판매 금지를 따먹는 아주 심각한 밸런스 붕괴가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천사의 집에 횟수 제한이 생겼고요. 천사의 집 횟수는 1일차당 1일 하루당 3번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스폰 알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닭 스폰 알이 추가되었어요. 달걀로는 불가능하십니다. 스폰 알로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다른 거에 비해서 닭 같은 경우는 씨앗으로도 분가분가 가능하기 때문에 닭 스폰 알로만 하실 수 있고요. 한 마리로 혹은 두 마리로 불리시는 거 가능합니다.
헤헤헤.
예.
자, 그리고 4일차 때 입장이 불가능했던 광산 이용이 다시 가능하고요. 그리고 집 명령어 자신 이외 다른 사람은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허락해줘도 안 되나요?
어.
허락해줘도?
이게 허락을 받으면 해도 되지만 오라고 할 때는 되는데 혹시 허락을 받지 않고 하실 때는 불가능합니다.
아.
아시겠죠?
네.
네네.
네.
자, 그리고 또 다른 업데이트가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있죠. 자, 5일차와 파산게임 업데이트 또 다른 내용. 오늘 5일차부터는 도박 파산 확률이 up이 되었습니다.
와, 구자.
나를 위한 도박과 너를 위한 도박의 파산할 확률이 상승하였습니다. 교란 수락이 패치가 되었는데요. 4일차 때 불가능했던 교환 수락이 다시 기능이 고쳐졌고요. 그리고 땅 6번째 줄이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자, 그리고 마지막 새로 추가된 시스템인데요. 일꾼 파산입니다. 일꾼의 소지금이 0YD 미만이 되고 난 후에 10분 내에 0YD 이상으로 회복하지 못한다면 파산이 되고 일꾼 코너에서 파산 신청을 통해 서버에서 추방이 됩니다. 만약 고용주인 참여자가 파산될 시 고용되었던 모든 일꾼은 파산 해고와 동시에 추방이 된다는 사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네.
그 일꾼 파산되면은 파산시키면 되나요?
예, 그냥 보내면 돼요.
아, 그러면 제가 갚는 거 아니고 그냥 없애면 되나요?
예, 그 친구는 그냥 그렇게 보내면 됩니다.
아,
와, 야, 그러면 정말 쓰레기 되겠다.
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저희가 맨 처음 날에 파산을 하는 기능이 없었잖아요.
네네네.
예.
오늘은 다행히도 일꾼이 오늘 하루 만에 파산될 확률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인이 파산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지만 오늘만큼은 일꾼이 파산되는 기능은 없어서 네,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아쉽다.
하지만 오늘이라는 거, 일꾼도 파산하는 일이 다음 주에 생길 예정입니다.
오늘.
아, 안 줘도 된다 이거죠?
보내고 새로 뽑아도 돼요?
네?
보내고 새로 뽑아도 돼요?
아니, 그럼요.
오, 돈 많은가 봐.
그러면은 안 갚아도 되고 보내고 다시 새로 뽑아도 된다.
아, 그쵸.
오.
배터리 갈듯?
비정규직의 슬픔이야.
이러면 되겠다. 그 일꾼분 돈 있는 거 다 나한테 옮기고, 그분 파산시켜야겠다.
아니야, 돈도 나한테 들어와, 오히려.
아, 그래?
개인 상점에 등록을 했을 때 그 개인 상점에 일꾼이 판매라면 주인 개인 상점이라면 주인님한테 돈이 들어옵니다.
아, 좋네.
야, 플레이스테이션 노예들이야.
그렇구만. 아유.
아, <laughs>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가 진짜 뽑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이번에 일꾼분들이 정말 완전 도끼를 품고 엄청나게 진짜 영상을 잘 만들어서 올려주신 분이 많았기 때문에 카페가 완전 후끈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아, 맞다.
다들 열혈이 되시려고 아주 엄청나게 글 리젠도 많아지고 그랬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오늘은 진행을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그 뭐,
조금 약간 늦어졌는데 지금부터 2시간 30분 동안 진행을 할 거고요. 4일차 도박 통계!
헐.
아.
이번에 못 받는 거 궁금하셨죠?
오.
자, 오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박 통계. 하나, 둘, 셋.
미소, 이미.
아, 각자 치는 건가?
이게 뭐죠?
야,
저게 뭐야?
횟수? 횟수? 야, 64번?
잠깐만.
나 64만원 썼나봐, 4일차 때. <laughs>
진짜?
진짜로?
야, 저게 말이 돼?
사람 새끼 해요?
니 그게 할 짓이야?
아니, 4일차 때 64번을 했다는 거야? 횟수야, 이거? 64만 원을 번 거야? 아니면 깎은 거야?
4일차에만? 아님 이제까지 토탈도 아님?
4일차에만 64번을 했다는 거 아니야?
와.
야, 아니 삼성이랑 눈꽃이는 안 했어?
예.
저 안 했죠.
너네 대단하다. 너네 멘탈 대단하다. 야, 근데 진짜.
돈이 없는데.
아니, 저는 벌어가지고 오히려 다른 분이 저를 줬더라고요, 돈을.
나
야, 진짜 미소에 64번을 했다고?
4만원이네? 여러분, 저 정도 돈 없어요?
야, 미소 유튜브 봐야겠는데?
<laughs>
이 새끼가 우리 그 깎아먹은 새끼구나. 저번.
너구나.
아니야, 나는 나를 위한 도박을 많이 해서, 나를 위한 도박.
범인이 너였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됐다고 말해드렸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 맞다. 양띵님, 양띵님.
예.
저희 노예도 추가되는, 아, 노예래. 일꾼도 추가되는데.
노예요?
아, 일꾼도 추가, 아.
노예요?
한테만 노예인가 봐.
와, 난 일꾼이었는데.
이상하다.
그럼요, 날 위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다 노예죠.
다 노예예요, 그 사람들은! 내 노예들!
인성 보소.
인정.
다 오세요, 노예들!
<laughs> 근데 후추의 노예가 되고 싶습니다 하면서 카페에 쓴 애 많던데.
그럼요, 내 노예들인데.
야, 콩콩아, 너는 내가 홍보해줬는데 너 거 올라왔어?
예.
어? 그래서 오늘 뽑을 거야?
2명.
어, 두 명도, 오.
오, 돈이 많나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
<clears throat>
뭐지? 예전에 인생게임 시청자 서버 있었잖아요. 거기서 1등 하셨던 분 제가 데려왔어요.
어, 진짜?
예. 제가 데려왔거든요.
괜찮아요, 이 파산 게임이니까요.
이건 파산 게임인데?
이거 파산 게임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 거예요.
하죠.
자, 보셨죠? 저 무서운 분.
<laughs>
64번?
여러분, 대장장이와 농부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대장장이와 농부. 어? 우리랑 전혀 다른 걸 하고 계시네? 그러고 보니까.
누구요, 누구?
어, 대장장이.
아, 나.
어, 너야.
아, 나.
아, 너.
<laughs> 대장장, 저 직업 변경하려고요.
너야. 그렇구만. 어, 진짜요?
예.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진행하도록 하죠. 저 빨리 하고 싶거든요. 여러분들 제발
저도요, 저도.
예.
짜줘주세요.
맞다! 저 하나 말할 거 있는데.
뭔데요?
여러분, 저 서넹님이랑 딱 공동소유 돼 있거든요? 서넹님 보석 오늘 한번 세벼볼까요?
<laughs>
아, 진짜요? 공동 소유 되세요?
좋은데요?
서넹님이 공동소유 해주셨거든요. <laughs>
어, 야, 두 분이 진짜 친하신가 보다.
야, 나 지금 서넹이 집 가가지고 서넹이 컴퓨터 킨다.
<laughs> 얘 서넹이 집 번호도 알지 않냐?
서넹이 컴퓨터 킨다. 그럼요.
둘 다 서로 알아.
에?
변태, 니네 뭐야? 니네 무슨 사이야?
뭔 사이야?
뭐야, 뭐야?
10번을 왜?
집 번호까지 알아, 둘이. 야, 사내연애 나는 어?
걔도 알아요. 걔도 알아요.
허락한다.
아니에요. 안 해요.
좋아, 좋아.
컨텐츠다.
안 합니다.
뚜, 뚜루, 뚜.
우리 컨텐츠는 우겨가나.
<laughs>
<laughs> 우리
야, 비즈니스적으로 한 달만 사귀어보자.
뭘 비즈니스로 한다는 생각해요.
영상 한 20개 뽑아보자.
<laughs>
어? 영상 연애도 콘텐츠야. 거의 연애도 콘텐츠야. 아, 서넹이 카메라 가져왔니? 그건도 콘텐츠인데. 아, 너무 아쉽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파산게임 5일차 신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발 이제 가주세요. 통화 끊읍시다.
왜 내려왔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됐다. 뭐야, 이건. 이 미친 곡괭이로.
자, 이 미친 곡괭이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캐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이 미친 곡괭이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캐는 걸로. 파이팅! 잠깐만요, 여러분. 저 브금 좀 킬게요. 자, 브금 좀 킬게요. 자, 신나게 합시다. 나나나나나나나. 허, 상점이, 아, 잠깐만. 하기 전에, 잠깐만. 그거부터 봐야 돼. 광장. 보석. 보석 여기 있다. 잘못 왔다! 보석, 보석. 보석, 보석. 루비가 계속 올라주, 계속 쭉쭉쭉쭉쭉쭉 오른다. 정말 쭉쭉 오르네요, 루비. 너무 좋은데, 이거? 루비 상한가 찍겠다, 이번에. 이건 진주는 계속 떨어지고. 이건 또 올랐네. 아, 나 이거 사야 되는데. 아, 30만원 할 때가 있나? 이것도 최저가고. 아, 루비는 계속 오르네. 그러니 루비는 한동안 걱정 없으니까 놔두고. 잠깐만. 후추. 아이고. 여기 있다. 자, 어디 가볼까? 후, 아직. 저번에 사놨던 게 있는데? 다 썼던가? 내구삼 효율 4. 이거 미소님 좀 좋아할 것 같은데? 나중에 줘야지. 뭐야 이거. 진주인가? 아니네, 음반이네. 자, 15,000원 벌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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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우. 미소야, 그만하자. 헐, 미소.
오, 뭐야. 여보세요?
응, 땀뚱아.
후추님.
응,
그 일꾼 사실 거예요?
응, 응.
어디서 팔아요, 그거?
나도 몰라.
지금 찾고 있나요?
찾고 있지도 않아.
저거 지금 양띵님 같은데, 저거. 저 지금 농사하고 있거든요, 저.
야, 이거, 야, 첫 번째 가지 마라.
뭐를?
첫 번째 그 3,000원짜리.
3,000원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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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꼬랐음.
첫 번째 광산? 거기 안 좋아?
둘러싸여 있음. 그거 두 개나 샀음, 나. 여기 밖에 빠져나가도 되나? 쳐져 있는데. 빠져나가 볼까?
오, 뭐야. 뭐야. 누군가에 의해인데? 누구야, 그럼 저거. 양띵님은 아닐 거 아니야.
그니까. 아이, 왜 가만히 있는 나를 자꾸 이러시면 저 돈 좀 풉니다.
아, 자, 자꾸 이러시면은 제가 곤란해지는데. 그, 뭐야. 야, 이거 일꾼 어디서 사?
아,
일꾼 사는 데가 없어.
거기 아니야? 보석상점?
보석? 아니, 전당포인데, 여기?
보석상점.
아니야, 여기 전당포야.
전당포야?
일꾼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일꾼이 어딘지 모르겠어.
물어봐, 채팅으로.
아, 사파이어. 개 떨어졌네, 아.
야, 루비는 쭉쭉 오른다. 기분 좋다. 상한가 찍을 것 같아, 예상인. 내 예상에는 루빈 상한가 찍는다.
나 좀 사주면 안 돼? 루비 하나만?
안 돼, 안 돼. 루비 비싸.
야, 누가 도대체 하는 거야, 누가?
나 몰라, 나 광산인데, 지금.
내가 보러 갈때 누가 하는 거지, 이거.
이거 빨리 가봐. 도망갔을 수도 있다.
도망갔네, 도망갔네. 이거 도망갔어. 미소 아닌 콩콩이야, 미소 아닌 콩콩.
그러니까.
아, 야, 일꾼집 어딘데?
그거 물어봐, 물어봐.
이거. 일꾼 어디서 사요?
운영자님
<clears throat> 일꾼 어디서 사? 여긴가?
어디서 사? 나도.
일꾼 사는 집인 줄 알고 가봤는데 양띵 누나네 집이었더라고.
음.
조촐한 데서 살더라.
어, 봤어?
누나가 조촐한 데서 살더라고.
무슨, 그진 줄 알았다니까.
괜찮아. 야, 너도 열심히 벌어. 안 그럼 양띵 누나처럼 된다.
농장 관리소에 있대.
아,
정말 끔찍한 소리 좀 그만할래?
어? 뭐가?
잠깐만. 아, 나 이거 돈. 아이.
뚜뚜루뚜.
보석 저번에 사파이어 사놨거든?
응. 응. 망했니?
떨어졌어.
몇 개 샀는데?
한 10,000원은 잃었다, 10,000원.
에이, 10,000원이면 뭐. 어, 나는 그거 사고 싶어. 다이아몬드 빨리 가격 쫙 떨어졌으면 좋겠다.
자수정도 오르고 있네, 점점.
떨어진 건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어디 있다, 이제? 농장관리소? 농장관리소? 그렇다면 우리 집으로 치는 게 훨씬 빠르겠다.
야, 누구 뽑냐, 너?
나?
남자야, 여자야? 여자겠지.
남자, 여자.
어, 한 번에 두 명 뽑게?
나 2명 뽑을 건데?
한 번에?
응.
지금 당장?
응.
왜?
왜라니? 처음부터 초장부터 지켜야지.
근데 <laughs> 나는 그게 없잖아.
뭐.
땅이 없잖아, 아직.
응.
그래가지고 1인 체제로 갈까?
아, 나도 지금 약간 좀 불안한 게 바로 초반에 한 명 못 사겠어.
왜?
아니, 초반에 2명 못 사겠어. 한 명은 살 수 있겠는데 내가 또 이게 돈이 또 이게 널널한 편이 아니에요, 후추님.
음흠.
후추님이야 행운곡괭이 뜨셔가지고 이제 부자 될 일만 남으셨지만
하하하. 부자 돼도 자네를 잊지 않겠네.
후추님, 그럼요. 저를 잊으면 그게 사람입니까?
그럼, 그럼. 자네가 나한테 해준 건 없지만,
해준 게 없다니요, 후추님.
뭘 해줬는데.
저희 인챈트를 쓰고서 저의 기운을 받아서 그렇게
저의 인챈트? 우리지, 이 자식아.
우리 집, 우리 집, 저희 집, 저희 집.
어,
우리 기운을 받은 거 아닙니까?
솔직히 레벨 90은 썼다. <laughs> 이거 뽑으려고.
그래도 후추님 지옥문 갈 수 있나요?
지옥? 아니?
못 가요?
어, 땅이 없잖아.
경험치 캐러 갈까?
나도 이제 카레만 하면 돼, 난. 약탈검 뛰어야지, 이제. 약탈검!
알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알겠소. 전화 왔나봐, 쟤. 내 전화 끊는 거 보니까. 어, 여기 괜찮네, 나름. 느낌 있어.
호이자! 보자, 보자. 뭐, 그래도 처음이라서 그런지 캘 건 많네. 하, 좋다, 좋다. 이런 완벽한 마곡이 내 거라니. 이제 효율, 잠깐만. 아, 나 효율 4짜리 그거 양띵님한테 돌려받을까? 효율 5 되는데. 아, 아깝다. 까비. 아깝네요. 왜 줬지? 효율 그걸? 아, 나 바본가? 너무 기뻐서 줘버렸네. 아, 어떡하지? 아, 괜히 줬나? 괜히 줬나 싶네. 와, 무슨 석탄이 이렇게 나오냐? 2번.